십 번 다음 식을 만족한 x 구하세요 이랬네. 어, 풀이 방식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이렇게 뭐냐면 이걸 통분 안 하고 이렇게 써. 보이니? 처음 걸 찾아. 그럼 분모 문제에 같은 수 곱해도 되지. 통분하는 것보다 빠를 수가 있어. 분모에다 x, 분자에다 x 곱할 수 있지. 그죠? 그럼 뭐야? 한 번 더 써야 되겠지? 이 마이너스 수 일 요거야. 그 다음에 이, 이잖아. 여기까지 썼잖아. 그럼 여기 뭐가 돼? 그렇지. 여기 뭐가 돼? 이엑스 마이너스 분자는 x, 여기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. 됐어? 똑같아. 통분해도 상관없지만. 자, 그러면 어떻게 하겠느냐? 난 또 여기 오른쪽 x 내비두고요. 여기 분모와 분자에다가 또 같은 수를 곱하겠다 이거야. 뭐를? 그렇지. 이엑스 마이너스 일을. 방법은 똑같은 거야. 수. 그럼 뭐가 돼? 여기 이는 온전히 써줘야 되겠네. 이 마이너스 위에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겠네. 분자에다 곱했으니까. 여기 뭐가 돼? 이렇게 곱하면. 이렇게 곱하면. 자, 분배하니까 뭐가 돼? 사엑스 마이너스 이. 사엑스 마이너스 이. 그 다음에 이렇게 뭐가 돼? 약분돼서 마이너스 x네. 됐나? 얘가 x 이렇게 되는 거야. 방법은 여러 가지야. 오케이. 그러면 이 마이너스 여기 뭐죠? 분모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x. 됐냐? 이거 넘어간다. 통분해도 되고 그러지만, 자, 넘어가면 뭐야? 이 마이너스 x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. 괜찮아? 자, 일분의니까 가입표를 곱해주면 되겠지? 됐어? 자, 계산이 기니까 한 번만 살짝 지우고 할게요. 이거 지워도 되지? 수! 가자! 얘 뭐냐? 이엑스 마이너스 일은, 는, 이게 뭐가 돼? 이렇게 하면 뭐가 돼? 이렇게 하면 육 엑스, 지금 육 엑스 플러스 이 엑스 하니까 팔 엑스네. 그 다음에 이거 하면 뭐가 돼? 마이너스, 이렇게 마이너스 이 엑스, 어, 마이너스, 어, 이렇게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이 돼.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. 괜찮음? 그 다음에 상수항하면 마이너스 사. 그지? 됐어? 자, 넘어가면 돼. 이제 계산이니까. 삼 엑스 제곱 다 넘어갈 거야. 뭐야? 마이너스 육 엑스 다 넘어갈 거야. 플러스 삼은 영. 삼으로 다 지워질 수 있겠대. 엑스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플러스 이 일은 영. 이거 뭐냐? 완전 제곱식이 되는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. 그래서 x는 뭐가 되는 거야? 일 이렇게 되는 문제.